결혼한 지 이제 일 년 된 새댁입니다. 저와 남편은 대학교 선후배 사이로 처음에는 남남으로 오래 알고 지낸 사이였어요. 대학교 졸업 후에도 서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연락 정도만 주고받는 사이였는데 어느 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와 남편은 결혼을 약속한 사이로 발전해 있더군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육 개월이 채 되지 않는 짧은 연애를 마치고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초스피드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다른 사연들하고 별반 다른 것 없이 시댁에서 시댁 식구들과 투닥거리한 평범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남편에게는 여자 형제가 두 명 있었는데 한 명은 위로 누나가, 한 명은 아래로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저에겐 형님뻘 되는 남편의 누나는 성격도 서글서글하고 너무 좋아요. 제게 남동생이 있다면 옳게 되는 아가씨에게 저런 형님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본받고 싶은 점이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남편이 저보다 두 살이 많은 남편의 누나와는 세 살 차이가 나는데 삼 년이라는 세월이 큰 차이가 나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어른스럽고 생각도 깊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모든 가족이 저와는 맞을 리가 없는 법. 문제는 작은 시누에게 있었어요. 저와는 동갑인데 자기가 빠른 년생이라며 저 때문에 족보가 꼬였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남편의 여동생이기 때문에 항렬상 제가 손윗사람이 되는 게 맞는 건데 족보가 꼬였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빠른 년생이라서 자기 친구들은 전부 한 살 더 많은 사람들이고 제 나이 또래의 사람들은 작은 시누를 전부 언니라고 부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당장 제가 남편과 결혼을 하면 응당 시누를 언니라고 불렀어야 할 동갑내기인 제가 시누의 새언니가 되는 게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는가 봐요. 언젠가부터 저를 대놓고 얄미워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도 자신이 빠른 년생인 걸 강조하면서 저보고 다행인 줄 알라며 새언니만 아니었어도 호칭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갔을 거라고 하는데 뭘 저런 거 가지고 유난인가 싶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원래 저렇다면서 머리에 든 게 없어서 저러니 이해해달라고 제 양해만 구했고 저도 같이 살 것도 아닌데 크게 신경 안 쓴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때 차라리 작은 시누가 원하는 대로 애초에 서열 정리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갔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아무튼 시간은 얼마 전 결혼한 지 몇 달 되지 않은 제가 며느리로서는 처음 참석하는 시댁 가족 행사가 있어서 처음으로 온 시댁 식구들이 모이게 된 어느 날이었습니다. 중간에 명절도 건너뛰고 맡게 된 첫 가족 행사라 그런지 조금 긴장이 되더라고요. 모이라고 한 시간보다 일찍 갔는데 큰 시누네는 벌써 도착해 있었고 이미 일거리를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작은 시누는 아직 시집을 가지 않아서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아직도 꿈나라를 헤매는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고요. 남편과 시아버지, 큰 시누네 남편과 그 집 아들은 행사 전에 몸을 깨끗이 한다며 근처에 있는 목욕탕으로 향했습니다. 여자들은 저녁에 있을 행사를 다 같이 준비하면서 그때 필요한 음식들을 하기 시작했고요.
묵묵하게 자기 할 일을 하시며 행사 준비를 처음 해보는 저까지 도와줘가며 일을 척척 진행하는 큰 신우와는 다르게 작은 신우는 불평을 늘어놓으면서 자기는 결혼도 안 했는데 왜 이런 걸 해야 되냐면서 준비가 끝난 음식을 집어먹는 것 말고는 따로 아무 일도 하지 않더라고요. 쪼그려 앉아서 음식을 준비하다가 제가 기지개라도 한번 켜고 있으면 언니, 우리 엄마도 안 그러는데 언니 너무 쉬엄쉬엄 하는 거 아니에요? 남이 가족 행사라고 너무 대충 하시는 것 아니에요? 이러면서 얄밉게 굴더라고요. 큰 신우가 그런 모습을 보더니 도움도 안 되는 게 방해할 거면 저쪽에 가서 티비나 보고 있으라고 하니 그 말에 이게 웬 떡이냐는 듯 대꾸 한마디 없이 쪼르르 가서 소파에 눕더라고요. 그렇게 몇 가지나 되는 음식 준비가 끝나고 도와드릴 거 전부 도와드리고 나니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음식 준비한 곳 근처에서 쪼그려 앉아서 눈치를 보며 쉬고 있었는데 그런 제 모습을 큰 신우가 눈치를 챈 건지 남편이 장가가기 전에 쓰던 방으로 저를 데리고 가더니 여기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있으라고 저를 배려해줬어요. 남편이 쓰던 방에서 자리를 잡고 쉬려고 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문이 끼익 하고 열리더니 작은 신우가 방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곤 쉬고 있는 저한테 와서는 이 방에서 뭐하고 있냐고 참견을 하기 시작했어요. 딱 봐도 쉬고 있는 거로 보였을 텐데 이제 막 자리 잡고 기대 누워있는 저를 굳이 일으켜 세우고 싶었던 건지 저한테 말을 거는 것마저 얄밉더라고요. 그냥 잠깐 쉬러 들어왔다고 대답하니 신우가 거짓말하지 말라면서 지네 오빠 총각 때 물건 뒤져보려고 온 게 아니냐고 뭐라 하더군요. 듣자 하니 말 길게 했다간 귀찮을 것 같아서 정말 아니고 그냥 쉬는 거라고 남편이 총각 때 쓰던 물건에 뒤질거나 뭐 있겠냐고 대답하고 방해하지 말라는 듯이 반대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언니가 몰라도 뭘 모르나 보네 하면서 남편이 저를 만나기 전에 만나던 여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과는 대학 시절부터 서로 오랫동안 알고 지내왔고 저와 결혼하기 전, 그러니까 남편과 제가 선배 후배하던 시절부터 제가 직접 듣고 봐온 게 있기 때문에 남편의 과거 정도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연애를 하기 전 남편에게는 그 당시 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만나온 여자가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이미 그걸 알고도 남편과의 연애를 결심한 거고요. 평범한 회사원이던 남편하고는 다르게 당시 의사 가문이었던 남편 여자친구의 집에서 남편을 맘에 들어했을 리가 없었어요. 남편이 저에게 직접 해준 이야기이기도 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여자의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범한 회사원임을 강조하며 온갖 굴욕과 무시를 당하며 그 자리에서 이별을 강요당했고 여자는 집안 모르게 남편과 계속 만나는 척을 하다가 다른 의사 집안의 선을 봐서 남편을 두고 시집을 가버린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대학교 선배였던 남편이 그 여자와 연애를 시작했을 때부터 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가서도 계속 그 여자와 만난 것도 알고 있었고 저와 만남을 시작하기 불과 한 달 전까지 만나왔으며 그 여자와 헤어지고 나서 남편이 엄청 힘들어하는 것도 다 봤지만 이미 끝난 과거사인데다가 그 이후에는 저를 만났고 이렇게 이제는 저와 결혼을 했으니 지나간 과거 따위는 단 하나도 신경 써본 적 없어요.
그리고 신우가 그걸 걸고 넘어지며 귀찮게 굴길래 대충 다 알고 있다고 이미 다 지난 일인데 그게 뭐 어떠냐며 아무 신경도 안 쓴다는 듯이 시큰둥하게 대답을 했죠. 그러자 신우가 건덕지 하나 걸렸다는 듯이 그 여자가 우리 가족한테 엄청 잘했고 결혼만 안 했지 그 당시에는 거의 며느리나 다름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주말만 되면 지금 제가 쉬고 있는 이 방에서 자고 갔고 여자 쪽 집안에서 반대하는 걸 알고 나서는 여기서 차라리 속도 위반으로 사고치고 결혼 먼저 하라는 식으로 온 가족이 집도 비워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작은 신우가 무슨 의도로 말을 꺼내는 건지 촉이 딱 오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기분 나빠했다간 신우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실제로 그런 적은 없지만 과거인데 뭐 어떠냐면서 저도 남편 만나기 바로 얼마 전에 청첩장 돌리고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은 남자와 헤어졌다고 그 남자를 못 잊어서 결혼할 생각이 없었는데 너네 오빠가 나한테 엄청나게 매달려서 결혼하게 되었다고 그런 식으로 대충 이야기를 했죠. 전혀 약올라하지 않는 제 얼굴을 보고 작은 신우가 못 씹은 표정을 하더니 방에서 휙 하고 나가버리더라고요. 잠깐 눈을 붙이고 있으니 목욕탕 갔던 남자들이 돌아왔는지 집이 북적이기 시작했어요. 얼마 쉬지도 못한 것 같았지만 더 방 안에 있을 수는 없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모여서 가족 행사를 끝내고 거실에 큰 상을 피고 앉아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한참 식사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뜬금없이 저에게 그게 진짜냐며 약간 격양된 목소리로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더니 시어머니가 저보고 청첩장까지 돌리고 결혼 날짜 잡았다는 거 라고 하시길래 거기다 대고 어머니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다고 시치미를 뚝 뗐죠. 그러고 있으니 신우가 너 아주 잘 걸렸다는 듯이 마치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한 순진한 표정과 말투로 언니? 아까 나한테 언니가 말해줬잖아요. 하면서 오빠 만나기 전에 다른 남자랑 결혼 직전까지 갔다가 파토났다면서요. 어떻게? 이러면서 코에 잔뜩 바람을 넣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거기다 대고 한마디 했어요. 어머머, 아가씨, 그걸 진담으로 들었어요? 저는 아가씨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장난친 거죠. 아가씨, 혹시 그걸 진짜로 믿었어요? 라고 말하다가 남편을 한번 째려보고는 그 여자가 주말마다 저 방에서 자고 갔고 온 식구가 그 여자 며느리 삼으려고 속도 위반 시킨다고 집까지 비워줬다는 그 말도 그럼 장난이 아니라 진짜였다는 말이에요? 하고 말했죠. 그런 제 말에 신우가 뜨끔하더니 아니라고 자기도 장난이었다고 하면서 곧바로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하지만 모든 상황을 눈치챈 남편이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죠. 신우에게 미친 거 아니냐고 욕두문자가 섞인 말을 써가며 지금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온 가족이 나서서 이혼시키려고 하는 거냐며 신우에게 너는 나이가 몇인데 할 말 안 할 말 아직도 가리질 못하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남편 말에 대꾸도 못하고 억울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표정을 하고 있는 작은 신우의 얼굴을 보니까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며칠 뒤였어요. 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하신 거죠. 그러고선 하신 말씀이 제가 아주 보통이 아니라고, 아무리 남편 여동생이라 이제는 손아랫사람이 되었다지만 따지고 보면 신우가 저보다 훨씬 언니인 것인데 그걸 인정하지 못하고 대놓고 신우라고 불편하게 행동하니 신우가 언니 된 마음으로 저와 친해지고 싶어서 장난을 친 걸 가지고서는 나이 먹을 만큼 먹어서 그걸 남편에게 일러바치고 있냐고 하시면서요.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 말에 한마디도 지지 않고 신우가 먼저 엄마한테 꼰지른 걸 가지고 엄마가 말 꺼내서 일 키운 거지 제가 무슨 잘못을 했냐고 저를 감싸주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그랬으면 신우가 한 말은 꺼내지 말고 시어머니인 나한테 따로 말했으면 됐지. 굳이 가족들 다 모인 자리에서 싸움을 만들 필요가 없었다고 하시면서 제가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신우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당분간은 제가 꼴도 보기 싫으니 앞으로 당분간은 시댁에 남편만 혼자 오라고 그러시네요. 남편은 제가 보는 앞에서 시어머니께 자기 혼자만 갈 필요가 뭐가 있겠냐고 그냥 우리끼리 잘 살 테니까 신경 끄라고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이 저 대신에 목소리를 내준 건 고마웠지만 며칠 뒤에 그 일을 가지고 시어머니께 전화를 한 통 받게 되었어요. 저보고 남편하고 잘 이야기해서 그날 있었던 일은 이제 그만 풀라면서요. 신우가 잘못한 이야기는 따로 사과하지 않으시고 또 대뜸 저희 보고 참으라는 이야기를 하셔서 전화상이지만 시어머니께 한마디 하고 말았네요. 제가 왜 욕을 먹어야 하는지 신우가 일부러 시비를 걸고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가만히 있을 생각이 없다고 정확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렸어요. 이번 일도 이렇게 어머님과 제가 대화로 풀 게 아니라 사건의 발단인 신우가 직접 남편이나 저에게 사과를 하는 게 맞지 않느냐고 저의 생각을 확실하게 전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화를 풀고 싶으셨던 건지 남편의 화를 풀고 싶으셨던 건지 제 말이 옳다는 식으로 대답을 해주시기는 했는데 아직도 신우로부터 아무 말도 들은 적이 없으니 약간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네요. 이번에 시댁에 찾아뵈면서 남편에게는 앞으로 이런 일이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나면 정말 시댁하고는 연을 끊기로 남편과 상의해놓은 상태입니다. 자꾸 남편을 빌어 미끼로 싸우는 것 같아 마음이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속에 쌓아두고 참아도 되지 않는다는 생각에 기분 하나만큼은 정말 후련하네요.